하나, 둘, 셋, 뿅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16년 1월 10일 현재 시간 오후 11시 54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마인크래프트 먹이사슬이 바뀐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작자 박모구님이시고요. 그럼 오늘 서버에 참여해주시는 분 멤버분들 한 분씩 소개해볼게요. 저기요. 네, 우리 고정 참여인원 은하양 여기 있고요. 댕지엔 또 어디 갔니?
아이, 걸렸.
우리 고정 참여인원 오뎅지님 여기 있고요.
아,
어,
그리고 우리 고정 참여인원 써나양 <laughs> 여기 있고요. 네, 그리고 시청자 참여자 이현님 여기 있고요.
안녕하세요.
빛으로 강타요.
네, 시청자 참여자 숨베님도 여기 있고요. 룰 설명 안 해도 되죠? 다 알죠?
네, 스타트.
네.
<clears throat> 때려지네.
고고행.
고고행.
때려지죠, 당연히. 야, 제발 부탁인데 점프맵 열지 마라.
5초예요?
렉 걸려.
에이.
5초예요?
5초.
시작하자마자 연락 같지만.
아니, 뭐 열어도 상관없는데 렉 걸려. 제발 부탁이야.
아, 오케이.
그게 화살 발사되는 것 때문에 entity 때문에 렉이 엄청 걸려. 자,
어떻겠어, 5초로?
좋았어. 불갑받아!
갑반 뭐해? 이제 나오면 없어질 텐데.
칼, 할, 할, 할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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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뭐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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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바보. 앞뒤를 항상 그래.
아, 한숨님 나 살려주는 거예요?
앞뒤를 항상.
고마워요.
아니, 널 살려준다기보단 그냥 숨베님이 뒤에서 날 때리려 그러길래 무의식적으로 피한 것뿐이야.
칼인데도 뭘 할 수가 없다.
응, 응!
저 바보. 저 바보.
앙,
저 바보.
실성을
한디야. 한숨님.
응? 왜?
한숨님께 빙의합체를.
부질없고요.
빙의합체. 내가 빙의합체를 한 사람들은 꼭 죽더라고.
그리고 이거 마지막 1대1 상황 되면 무조건 옥상으로 올라와요.
옥상.
맵이 좁아서 그래.
어?
은하님 칼이었는데, 바뀌었다.
깜짝이야.
아,
오, 은하칼이야. 은하칼이야, 은하칼. 오, 오. 은하, 나 못 죽여서 안달이야, 얘.
누구.
아니, 그냥.
나만 쫓아다니는 거 봐, 이 쌍간나지 집에.
한숨님 칼이면 역관광 할 수 있어요.
너 그러다 내가 칼 나오면 너 역관광이다. 바로.
잠깐만, 순배님이 이상한데?
이변은 없을 것 같은.
순배님이 이상한데?
선배님 칼이다.
<laughs>
나의 한 대 때려. 때리라고.
오호.
어? 누구지?
거기에 밀치기는 괜히 붙어있는 게 아니야.
<laughs> 아니, 무섭잖아.
오.
당황해서.
한숨님, 뒤를 조심하세요.
응? 응, 그럴라고.
그 외에 제가 복도 돌아다니다 선아님한테 뒤치기 당해서 죽었는데.
응. 응. <laughs> 죽었니?
네. 예, 뭐 조심하시라고요.
괜찮아요. 저는 칼 나와가지고 한숨님 죽이려다가 바뀌어가지고 오뎅지님한테 죽었어요.
네, 노렸는데요. 계단에서 숨어있다가 이현님 보이길래 바로 죽였는데.
최고의 장소는 내가 봤을 때 여기 옥상이야. 옥상보다 더 최고의 장소가 없어. 도망도 쉽고.
여기도 좋은 것 같은데?
어디서?
죽기도 쉽고 도망도 쉽고.
여기 계단 옆에.
아, 그래?
응. 오지 말고.
선아님은 안 싸워요, 올라가서?
아, 어차피 한 명 나오면은 어차피 그걸 텐데 뭐.
저 가기 싫어.
목소리가 왜 또 병약해지셨어?
아, 한숨님이 술래.
헤헤. 숨베님.
네.
이런.
아니에요. 선아님이.
알아서 와주다니 고맙구나. 어?
아니?
오, 오,
역관광? 역관광?
오,
<laughs> 네,
<laughs> 상황 파악.
안 돼.
날라가셨다고 하고요.
이제 둘 남지 않았어?
자, 네, 둘이요.
선아님 옥상.
써나님, 숨베님, 옥상으로.
아, 둘.
올라오고 시작해.
1대1 옥상.
올라오고 숨베님.
시작.
에이스 스타트?
시작 이제. 스타트 고고행.
고고행?
계속 걸릴 것 같은데? 4?
이거 진짜 술래 담장 너머로 날리면 개대박이다. 바뀌었어. 공수전환.
근데 5초. 근데 연속.
이연 3연속 각인가?
선아님은 너무 겁이 많아.
왜 자꾸 배고픔이 달지?
아, 이번에
원래 달죠.
원래 달아요.
<laughs> 그래서 빵 주는 거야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어?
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달았어.
그래서 빵 주는 거야. 빵 먹고 배 채우라고.
아, 그래요?
뛰면 당연히 달죠.
야, 생각해봐. 눈앞에 살인자가 저렇게 돌칼을 들고 다가오는데. 뭐?
뭐야, 이거?
넘어갔어, 홈런!
오, 버그 핵버그.
야,
아, 이거 버그가 아니고, 이거 선아님 소환할게요.
어떻게 넘어가요?
나 피 없는데?
아니, 뭐 어쩔 수 없지.
그래도 뭐.
아니, 왜냐면 이게 점프하면서 맞으면 이 위로 넘어가.
홈런.
그런 케이스가 있어.
그래도 이쪽 돌담장 쪽으로 안 넘어간 게 얼마야.
안 맞았어.
이쪽으로 넘어갔으면, 어우, 야.
응? 순배님이 이겼어?
떨어진 줄 알았는데.
이야.
오.
숨베님 우승. 올.
빙의 합체?
자, 한 번 더. 이번엔 시간을 좀 늘릴까? 5초 말고?
15초?
10초예요, 그냥 10초.
어. 응?
10초 좋다.
10초?
10초?
오케이, 10초.
10초, 10초.
고고행.
두 번 혼?
과자 좀 먹고 오겠음. 네, 그래요. 고고행.
여기 돼 있으면 비상탈출구라고 돼 있는데요.
알아. <laughs> 피가 없정.
아니?
물음표?
아니?
아니, 왜 다 옥상에 오고 난리들이야?
뭐야? 뭐야. 아니, 난 시작하자마자 여기였다고요.
아, 시작한 거야.
꺼잉!
우와, 나 연속이야.
꺼잉!
네, 은하님 학살자의 모습이 눈에 들어오고요.
우와, 사면속이야, 이거 피해야 돼!
우와, 나 또야. 우와.
네, 3연속이고요.
일로 와요.
<laughs> 아, 저 목소리를 일로 와요 그러니까 좀 가고 싶긴 하다.
아, 일로 와요. 아,
4연속?
<laughs>
내가 뭘 한다고.
은하가 다 해먹네.
<clears throat> 일로 와.
네. 댕지야 소환한다.
아니요. 전 비상용 탈출구를 믿겠습니다.
댕진님.
<laughs> 너 그거 죽어.
어디로든 문! <laughs>
너 그거 죽어.
몸은
댕지야.
용기를 내세요.
이루어진다.
야, 앞에 나와.
비상을 치고 살았어.
살았어. 세상에.
다시 옥상으로 오세요.
댕지야, 근데 너 어차피 옥상으로 와야 돼.
네, 알아요. 피 좀 채우고.
<laughs>
댕지야, 도망가.
예?
<laughs> 도망가.
난 도전을 피하지 않는 남자다.
소환되셨어요. 남자.
아!
네.
아! 아!
네. 은하가 다 해먹었어요.
네. 은하양 우승. 오.
응, 아, 우와, 연속으로 계속 나네?
은하, 은하, 은하 칼만 나오고.
야, 연속으로도 걸려.
아, 근데 이게 너무 연속이라서.
개 싫어.
은하 잘한다.
네.
개 싫어.
<laughs> 예.
짱 싫어.
자, 마지막.
응, 다 죽여줄 거야.
이번엔, 그래. 야, 마의 게임 60초 가자.
야, 패왕이다. 이거 패왕이다.
걸리면, 술래 되면 패왕이다. 자, 스타트, 고고행.
야. 스타트, 고고행.
일단 내가 술래인데, 나는 이번 타임엔 술래를 안 할게.
예.
왜냐면, 니들이 바로 들어왔기 때문에.
오케이, 오케이.
이번 타임에 원래 내가 술래거든, 지금. 근데 도망가.
오케이, 다음 타임부터, 아예 옥상에서 해야지.
그냥 옥상에서만?
옥상에서 하죠.
이게 더 재밌는데, 옥상에서만.
그래. 그럼 옥상에서만 하기.
오케이.
어우.
야, 근데 진짜 여기서 이렇게 점프 뛰다가 뒤에서 맞으면 엄청 아프겠다. 떨어지면 대박이겠다. 아,
자,
뭐야, 이거.
저기요?
그럼 나 일단 그럼 남은 25초 그냥 한다. 내가.
네네.
예.
전국 일정이 골목에서 빙튼네.
일로 와.
예?
일로 와.
지금 몇 초예요?
26초.
야, 이제 12초 남았어. 10초, 9초. 옆에 보면 나오잖아, 시간.
아니요, 아니요.
5, 4,
이번에 100%
60초.
3, 2, 1,
10초.
1.
땡, 뿅!
땡. 난 아니야, 난 아니야.
그냥.
은하겠지.
은하다.
아니야.
은하다! 은하다!
은하야, 은하야. 100% 은하야, 이거.
아니야, 은하 아니야, 은하 아니야, 은하 아니야.
어? 그럼 누구야?
한 분 더 선배님.
빙지야.
댕지?
선배님.
댕지?
아니야. 댕지다. 잠깐만.
선배님.
아닌데? 선배님도 있는데?
댕지다, 댕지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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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댕지예요.
물음표? 선배님이라니까.
선생님.
선배님이다, 선배님이다.
사람 말을 보면
선배님이다! 야, 도망가!
안 구해줄 거야.
엄마, 무서워.
사람 말을 안 믿어.
도망가!
안 구해줄 거야.
학살자가 다가오고 있어. 학살자가 다가오고 있어.
칼을 한 대 맞았으니 멀리 도망가.
야, 13초 남았어. 13초. 도망가. 7초만 더. 짱!
선배님 한 번 더 술래 걸리면 학살자.
근데 써나님 어딨어? 아, 나가지.
써나님, 네, 과자 먹으러 간다고 나갔어요.
아, 또 술래야, 저 양반.
<laughs> 또 술래야.
이건 망했어. 이건
이건 망했어, 우리.
아,
아.
망했어요. 박정우.
이래서 60초가 싫어.
<laughs>
짱 싫어.
피해가 너무 크다.
야.
에, 싫어.
선배님, 옥상에서만이야, 옥상에서만.
옥상에서 말이에요. 아, 망했어요.
아, 엄마.
이거. 망했.
은하야, 글로 도망가면 안 돼!
은하야, 쫓아!
은하야, 글로 가면 아까 나처럼, 응?
은하야, 거기 안 돼!
골목길에서 빙 뜯기는, 응?
갇혀서 죽어.
고통스러워 죽을 수가 있어요. 은하님!
아니, 딱 때리고.
은하님!
야, 아니야, 네가 못 때리는 거.
때렸는데 안 맞아.
네가 못 때린 거야.
뭐야?
네. 선배님, 우승 소감.
아, 뭐야, 벌써 우승이야?
2회 우승이니까 우승 소감 한마디. 네, 마이크 안 쓰고 있고요.
아,
네, 어리고요.
아리가 싫다.
네, 오늘 시청자참여 마인크래프트 먹이사슬이 바뀐다 제작자 박모군님 미니게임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봐주셨는지 모르겠네요. 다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추천 한 번씩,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YouTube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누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녹화 종료할게요.
가죠.
뿅!
뿅!